난공.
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. 복종하라. 보잘것없는 제.
이게 하늘의 이치다.
나와 함께
바위의 기세! 오니의 왕이 행차하신다. 모두 비켜! 어더! 차! 캬! 아비야! 너로 정했다! 어더! 아비야!
암호환사.
네 목숨은 내가 거두지. 포기해.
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.
공격! 다죽지세!
바위의 기세! 내가 공연할 차례군! 앗! 투아! 어더! 투아! 뼈와! 너로 정했다! 찹!
구수병.
잘 가. 괜히 시간.
부숴버려!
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.
나와 함께 출정!
캬! 예! 허!
네 목숨은 내가 거두지.
난공.
진군하라!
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! 앗! 캬! 헛! 아비야! 투아! 아비야! 앗! 투아!
서둘러.
<laughs> 지원군 등장. 여길 보라고.
고용 간파. 용서를 빌어라. 견고한 얼음이 원한을 끊어내지. 눈에는 눈. 핫, 하, 흠, 흠, 하, 흠, 자.
불의 방패.
도망칠 수 없다. 무념 단절. 핫, 핫, 하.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.
내가 널 지켜줄게.
얼어붙은 서리. 족쇄는 풀어. 흠, 흣, 가루가 되어라. 흑. 지금이 정멸의 시간. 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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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하, 흑, 징벌의 빛. 흑!
여길 보라고.
총 공격을 시작! 얼어붙은 서리, 원하는 서리로 갚겠다. 자, 핫, 흠, 흣, 하, 자.
지원군 등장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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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